어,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뭐 의료 에이아이, 예, 남들이 보지 않는 쪽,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수술용 로봇, 어, 고용 뭐 이런 것들도 어, 수익을 내드리고 했는데 피앤에스 로보틱스도 이제 그런 차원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 이제 에, 과거에 이제 이 종목을 바닥에서 추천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잘 안 가다 최근에 요 근래에 이제 아주 잘 가요. 어, 요게 에, 우리 이제 보행장애 환자용 그 관절 운동기, 예, 요거 개발해 가지고 이제 먹고 사는 회사인데, 그러니까 재활 로봇 쪽, 어, 요쪽을 주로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 얘들이 이제 어깨 재활 로봇 힐로봇이라고 해가지고 어, 요런 것도 어, 또 만들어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로봇 하니까 그렇지 우리 뭐 헬스케어 그 헬스장에 뭐 운동기구 마냥 아, 요런 식으로 좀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어깨 재활 로봇도 또 출시를 해가지고 어, 아무래도 이제 신상품을, 신제품을 이제 공개를 하다 보니까 우리 오십견이라든지 회전근개 파열, 어, 이 석회가 또 끼지 않습니까? 이런 어깨 질환들, 아, 나이 먹으면 이제 생기는데, 어, 골프 치는 사람들은 또 왼쪽 어깨 또 이런 그 석회가 끼고 막 이런 형태들도 있고요. 어, 요런 것들을 재활해주는 그런 로봇을, 어, 또, 어, 발표를 해가지고, 어, 또 하나의 이제 모멘텀을 좀 부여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지금, 음, 실적적으로도, 어, 이 회사는 이제 꾸준해요. 어, 그래 이제 올해 보면은 벌써 이제, 어, 작년치 정도의 영업이익이 이미 난 상태고 십오억 정도, 어, 난 상태고요. 어, 그래서 어, 주가 자체도, 어, 실적이 이제 그 좀 꾸준히 좋아지면서, 어, 이 시장이 이제 뭐 폭발적인 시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매출액이 꾸준히 오십억, 육십억, 칠십억 이렇게 나면서, 어, 거기에 맞춰서 영업이익도 이제 점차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러니까 주가 우상향으로 꾸준히 가는 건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사실 그마저도 이제 잘 못 가고 있다가, 아, 좀, 예? 실적 개선에 비하면, 에, 참 더럽게 못 간, 에, 상황이었죠. 엄밀하게 보면. 어, 그러다가 요 근래에, 에, 지금 한 두 달 사이에 이제 부, 에, 부쩍 이제 상승을 한, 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무중 권리락이 나왔었죠. 어, 무중 권리락 나오고 나서 어, 이제 요렇게 이제 들쭉날쭉 하고 있는데, 에, 시세가 끝난 게 아닙니다. 아, 내가 볼 때는 여기 이제 전일에 그 장대음봉이 나와가지고, 아, 이게 이제 장대음봉이 아주 상투 찍어버린 거 아니냐, 뭐 외국인도 팔고 막 해가지고 말이죠. 그러나, 어, 전체적으로 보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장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홉 시 십육 분인데 뭐 전일보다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들쭉날쭉 하잖아요. 이게 신상품, 아, 우리 이제 힐로봇, 어, 요거 이제 출시했다고 공개했다고 하니까 이제 주가가 막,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도 이제 꽤나 이제 반영을 해서 주가가 움직였겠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능형 로봇, 오늘 또 그 말고도 이제 엔젤 로보틱스라든지 에, 이런 이제 지능형 로봇들이 에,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이제 보유 전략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이제 맞겠다라고 이제 보고 보면 되겠고, 사실은 이제 이런 재료가 나왔을 때 주가가 이제 빵 쳐버려야 되는데 이제 못 가게 되면은 이제 조금 어, 어, 가격 조정을 좀 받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 이십 일 이동평균선 있지 않습니까? 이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세를 확보를 해놔야 돼. 지금 아홉 시 십칠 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주가 이제 들쭉날쭉한 거고요. 어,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천십일 년에 이제 재활 로봇 그 만들면서 보행자, 어, 뭐 보행 장애 있는 환자 그 관절 운동기 요 개발해 가지고 해서 어, 계속해서 그 서비스 로봇, 의료 로봇, 어, 이런 쪽에 지금 매진하고 있는, 어, 회사가 이제 피앤에스 로보틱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 에, 주가 자체도, 어, 여기에서 이제 의료 로봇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휴머노이드라든지 서비스 로봇, 어, 이런 쪽으로 이제 점차 이제 보폭을 확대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아, 지금은 좀 원래는 이게 이제 쳐서 이제 또 올라가게 되면 사실은 이제 이 고점 부근으로 쌍봉, 여기는 이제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쌍봉 부근 만 사천 원 전후 사이클 올라오는 그런 파동입니다. 근데 이제 요 만 사천 원 전후 올라오게 되면 뭐 시세가 이제 이격이 좀 더 확장이 되는 어, 그런 모습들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단기적으로 이제 막 빡 쳐 올라오면은 요 고점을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또 문기적 될 수가 있고 안착 여부를 테스트하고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 있을 거로 보고 있고, 일단은 이십일선 어, 추세가 형성이 될 때는 기본적으로 이십일선 따라 움직여야 되거든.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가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보유 전략을 하시고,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일단 뭐 주가가 여기서 한번 이제 시세 랠리가 나왔기 때문에 더군다나 여기서 이제 한번 N자식으로 이 자리가 또 다시 재매수 자리인데 요까지 한번 분출까지 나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에서는 어, 보유 전략만 유지하는 게, 에, 타당하겠다. 아, 뭐, 어, 추격 매수, 추격 매도하기도 좀 애매하다. 아, 그 대신 이제 이십일선 지지세는 확보해야 한다. 실적이 이제 우상향 되니까 기본적으로 더 갈 수 있는 근거는 되겠습니다만은, 에, 주가에 에, 꽤나 먼저 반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힘이 없는, 에, 그런 상황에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어, 보유, 어, 전략, 어, 유지하겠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하시고요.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많이 내셔야 돼요. 어, 지하에서 어, 똑똑하게 잘한다는 이십여 명 전문가들이 이게 다 있습니다. 아, 그 전문가들이 급등주를 변곡점에서 매수 매도가 싹 다 찍어주고 하니까 왕초보 주린이들 그대로 따라하니까 너무 쉽고 편안하게 폭풍 수익이 나와가지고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 마이너스 깨져가지고 쥐어 터진 계좌들도 플러스로 만들어줘서 어, 역시 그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인데 백 퍼센트 무료 리딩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손해볼 거 없이 이득만 챙길 수 있지 않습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앱 설치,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 그리고 이제 공개 채팅 요거 눌러보면 오르고 채팅의 화면이 캡처해 놓은 거거든. 요거 눌러보면 어, 천재투자 무료 종목 지원 반복도에서 각각 전문가들 무료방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싸그리 다 어, 입장이 무료로 다 됩니다. 어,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도 나와 있고요. 어, 여러분들 어, 입장을 해서 어, 혼자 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 맨날 수익 내려고 하지만은 어, 제가 이제 천재투자팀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제 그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에 바로 어, 프리마켓 나오기도 전에 제가 뭐라 했으면 여덟 시도 안 돼서 방송 시작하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 단기 매도 비중 축소 이렇게 한 더 가격 조정 지금 올라갈 자리 아니라고 딱 얘기, 에, 그러면서 지수도 조정받을 거 다 얘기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천재투자티비 구독 줘야지. 근데 이제 에, 오르고 채팅앱은 그것을 다 감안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거기에 맞는 적재적소의 종목들을 갖다 추천해 버리니까 어, 장이 빠지더라도 수익이 나버리는 그런 형태가 나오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리스크 관리 기본적으로 딱 돼버립니다. 진짜 잘하는 전문가들은 맨날 돈 벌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만은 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일단 확률이 떨어질 때는 현금을 조금 들고 있는다든지 이렇게 매매를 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수익이 어, 뽑아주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이에요. 여러분들 어, 입장하셔가지고 어, 돈 많이 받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